오늘 영상에서는 dslr 렌즈를 스마트폰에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ulanzi dof 어댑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디오에프라는 것은요, 피사계 심도라고 합니다. 뭐 쉽게 얘기해 카메라 초점의 범위, 뭐 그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이 dof 어댑터는 스마트폰의 렌즈에 박스 겉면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어, 디에스엘알이나 미러리스의 렌즈를 어댑터와 부착해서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할 수 있게 해주는 뭐 그런 중간 장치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제 제품을 한번 직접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생긴 물건인데요. 어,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 재질은 뭐 보시는 것처럼 단단하면서 반질반질하고 매끈한 알루미늄 느낌이고요. 어, 무게도 좀 나가는 편이네요. 이쪽으로 보시면은 어, 십칠 밀리미터 E mount라는 글자가 써 있는데요. 일단 십칠 밀리미터라는 것은 어, 이쪽 스마트폰 렌즈 쪽으로 부착하는 이 부분의 구경, 어, 수치를 말해주는 거고요. 그리고 이제 E mount라는 것은 이 어댑터는 소니 E mount 렌즈를 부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밑에 쪽에는 보시면은 삼각대의 나사와 부착할 수 있는 홈이 있고요. 전면과 후면 캡을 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내부가 보이는데요. 여기에 부착되어 있는 건 캐논 오리지널 포커스 스크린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렌즈 앞에 피사체 상이 이곳을 통해서, 어, 스마트폰으로 들어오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이쪽은 스마트폰 렌즈와 이제 접촉이 되는 부분이라고, 어, 볼 수 있습니다. 전체적인 제품에 대한 규격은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는 것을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스마트폰과 한번 직접 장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부착하는 과정은 일단 요 전용 케이스에, 어, 스마트폰을 껴주고요. 참고로 제 스마트폰은 지금 아이폰 텐에스입니다. 이렇게, 어, 전용 케이스에 스마트폰을 껴주고, 그 다음에 dof 어댑터를 이제 케이스에 이쪽에 보시면은 요 렌즈에 맞는 곳에 끼워 주시면 되겠죠. 일단 저는 광각 렌즈 쪽으로, 어, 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보여집니다. 이쪽에 조그만한 아, 나사가 보이는데 요거를 좀 이렇게 풀어주시면은 이게 자유롭게 움직여지니까 이걸로 위치를 잘 맞추시면 됩니다. 자, 스마트폰에 이런 식으로 어, 껴주시면 되겠죠. 다음으로 삼각대에 어댑터를 끼워줍니다. 그리고 이게 이제 삼각대와 스마트폰, 그 다음에 어댑터까지 세팅을 한 모습입니다. 근데 이렇게 전용 케이스를 사용해서 어, 이 dof 어댑터를 부착하는 방법이 있고요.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이 스마트폰 케이지라고 하는 시네마 마운트라는 것을 구입을 해 놓은 것이 있어서 어, 이 시네마 마운트를 이용해서 이 어댑터를 어, 부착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어, 여기서는 아까 이제 설명드린 것처럼 어, 이쪽에 스마트폰과 이어지는 부분이 십칠 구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이 시네마 마운트의 이쪽 구경은 어, 삼십칠 밀리미터입니다. 삼십칠 밀리미터를 어, 이렇게 십칠 밀리미터로 또 변환시켜 줄 수 있는 어, 이런 어댑터를 또 이렇게 부착을 해서 어, 사용을 해야 이 dof 어댑터를 부착을 할 수가 있겠죠. 어, 한번 그러면 부착을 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좀 전에 보여드렸던 그 어댑터 링을 어, 이쪽에 지금 부착을 했습니다. 이제 dof 어댑터를 한번 어, 부착을 해 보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어, 부착이 됐습니다. 자, 지금 이제 이렇게 시네마 마운트에 어, dof 어댑터를 부착을 했고, 예, 스마트폰도 여기 이제 끼워 넣었습니다. 이제 이렇게 세팅을 하고 이 앞에 어, dslr 렌즈를 한번 달아 보도록 할 텐데요. 오늘 준비한 렌즈는 두 가지인데요. 소니 카메라의 번들 렌즈인 줌 렌즈 에스이엘 일팔오오와 캐논 이에프 오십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 단렌즈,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일팔오오부터 껴보도록 할게요. 어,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dof 어댑터는 소니 E mount 렌즈는 바로 장착이 됩니다. 자, 이런 모습이고요. 그런데 영상을 계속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줌 렌즈 같은 경우는 실제 사용이 좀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. 어, 이 일팔오오 같은 경우는 원래는 dslr 카메라에서는 십팔에서 오십오 밀리미터를 움직이면서 피사체를 잡을 수가 있는데, 이 dof 어댑터로 사용을 해보니까 삼십오 밀리미터 정도에서만 딱 포커스를 맞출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어, 아무래도 그 화각으로만 고정해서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. 물론 수동 포커스로 맞추는 것이죠. 그건 뭐 아마도 디에스엘알처럼 렌즈와 바디가 전기적으로 연결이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, 어, 포커스를 그렇게, 어, 맞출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단순히 뭐 디에스엘알의 렌즈를, 어, 스마트폰에 앞에 그냥 부착을 하는 정도다라고, 어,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다음으로 캐논 렌즈를 한번 껴볼 건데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캐논 렌즈는 오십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 단렌즈입니다. 아, 근데 렌즈를 끼우기 전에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dof 어댑터는 소니 E 마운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, 캐논이나 기타 다른 제조사의 렌즈를 사용하려면 아, 이렇게 변환 어댑터가 아, 필요합니다. 보시면은 이오에스 넥스라고 되어 있죠. 그러니까는 캐논 이에프 렌즈를 소니 E 마운트 렌즈로 변환시켜주는 그런 어댑터입니다. 마운트를 먼저 껴주고 그 다음에 오십 밀리미터 렌즈를, 오십 밀리미터 렌즈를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렌즈 같은 경우는 고정된 단렌즈고 앞에 포커스 링이 있어서 포커스를 수동으로 조절하는 것이 가능했는데요. 아, 물론 에이에프, 즉 오토포커스는 쓸 수가 없습니다. 스틸 사진을 찍거나 동영상 촬영에서도 비교적 괜찮은 모습을 보여줘서 앞으로 여러모로 활용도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들었네요. 그리고 무엇보다 심도가 얕은 아웃포커싱을 잘 살려주는 게 저한테는 아주 만족스러웠는데요. 처음이라 앞에 일팔오오도 그렇고 이 오십 밀리미터 렌즈도 그렇고 수동 포커스를 조작하는 게 좀 익숙치 않아서 포커스 잡는 게 좀 힘들었었는데요. 그래서 그런지 핀이 나간 결과물도 좀 많이 있었습니다. 하지만 뭐 계속 사용하면서 조금씩 익숙해지면 좀 나아지리라 생각이 듭니다.
네, 지금까지 ulanzi dof adapter 어떤 제품이고 어떤 식으로 어, 사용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봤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실내에서만 한번 사용을 해 봤는데요. 다음 영상에서는 음, 좀 야외 필드로 한번 나가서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영상을 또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글쎄요, 어떻게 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이런 게 필요한가 하는 부분은 결국 개인의 취향이나 개인의 선택을 음, 타는 부분인 것 같네요. 저 같은 경우는 뭐 이런 뭐 아웃 포커싱 효과를 스마트폰, 어, 스마트폰으로 촬영할 때 사진이나 영상에 좀 절실히 있었으면 해서 구입을 한 것이긴 한데요. 스마트폰에 달려있는 자체 렌즈만으로 뭐 그 결과들에 충분히 만족하신다면 굳이 뭐 이런 제품 필요 없겠죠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영상 공작실입니다.